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사백삼십구 번째 시간에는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음과 뜻부터 알아보도록 할까요? 일단 이 글자에는 공통적으로 깃우, 새의 깃털을 얘기하죠. 깃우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독음은 어렵지 않습니다. 비취라고 읽습니다. 앞에가 장음이네요. 그래서 비취라고 읽어야 되는데, 자, 명사로서 광물 중에 하나입니다. 반투명체로 된 짙은 푸른색의 윤이 나는 구슬, 이렇게 우리나라 사전에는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글자, 두 번째 글자 과연 어떤 뜻일까요? 첫 번째 글자는 깃우자와 역시 관련이 있었습니다. 중국어로는 翡라고 얘기하고 일 급 배정 한자 물총새 비자입니다. 자, 물총새의 여러 가지 특징 중에는 붉은색도 있는 모양입니다. 특히 물총새의 붉은 깃털을 뜻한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소전만 이렇게 발견되고 있습니다. 허신의 설문에 잘 보시면 예, 붉은 깃털의 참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새처럼 작은 새로 보는 것이 낫겠죠. 그래서 울림에서 난다. 울창한 숲일 수도 있는데 울창한 숲이 포함된 한나라의 어, 군에, 예, 한나라부터는 보통 군현제를 실시했죠. 그래서 울림 어, 군이라는 네, 지명에서 어, 그 지역에서 주로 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이것을 곡물로도 많이 바쳐서요. 여름 철새이긴 합니다만, 그래서 이 고위층들의 어떤 사치품으로 많이 네, 찾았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깃우자의 뜻을 따르고 안일 비자는 음을 나타낸다. 형성자로 보았으니까 가장 네, 무난한 설명이 되겠네요. 형성자입니다. 그런데 왜 안일 비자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게 물총새라고 물에 있으면 이게 그 마치 총알처럼, 그죠? 이렇게 안에 파고들어서 순간적으로 물고기를 낚아채서 올라오는 그런 특이한 새거든요. 그래서 날지 않는다. 그렇죠. 이게 날개를 뜻하는데 날개가 반대 방향으로 서로 향해 있는 것을 보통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날개를 접은 상태에서 네, 주로 목격이 되는 뭐 그런 것이 아닌가 싶고요. 실제로 이 붉은 것과 관련돼서는 이 비단 비자를 설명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비단 비자는 물총새 비보다 더 나중에 나온 예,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비단 비자가 물총새의 붉은색의 어떤 의미를, 의미의 영향을 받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어쨌든 네, 물총새 비는 이렇게 허신은 설명을 합니다. 위에, 위에 글자가 아, 음을 나타낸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두 번째 글자는 물총새 취자인데 이게 푸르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물총새 예, 비자는 붉다의 뜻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푸르다의 뜻을 가지고 있네요. 자, 보시면 네, 아까는 예, 그 붉을 적이었는데 이게 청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청우, 작야. 예, 역시 또 나머지는 똑같고요. 그 다음에 마칠 졸자가 음을 나타낸다. 역시 형성자로 이 글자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취자 중에 취가 아니라 이 모, 모일최라고 있습니다. 마칠 졸자 위에 풀초가 있는 것이 있는데 이게 풀이 모여있는 모양이거든요. 풀이 모여있으면 그 푸르름이 더하겠죠. 그래서 이 글자는 푸르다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허신의 설명대로라면 그냥 단지 독음을 따왔을 가능성도 매우 큽니다. 예, 물가와 호수 등에서 흔히 관찰 가능한 여름철새인데 코발트색의 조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 푸른색이 좀 더 이 물총새를 대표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근데 어떤 사전에 보면 붉은색도 있고 푸른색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글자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글자 일 급, 두 번째 글자도 일 급, 둘 다 물총새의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이것은 붉다의 뜻이 있지만 여기 나와 있지 않았고 이건 푸르다의 뜻을 가지고 있는 취자입니다. 간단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이고요. 이거 써볼까요? 이건 깃 우자가 위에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십사 획, 십사 획 모두 똑같습니다. 어떤 사전은 물총새 비자가 수컷 물총새, 이 취자는 암컷 물총새라고 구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글자 그대로라면 이것은 붉은색이 더 많이 도는 물총새이고 이것은 푸른색이 더 많이, 그렇죠? 포함, 포함된 물총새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비취를 찾아보면 물총새가 먼저 나오지 않고요. 반투명체로 된 짙은 푸른색의 어, 옥을 이야기합니다. 비취 비녀라든가 짙은 비취 빛깔이라든가 해서 이것이 옥을 나타내는 것이 일 번이고요. 이 번으로 와서야 이 새를 나타냅니다. 등은 어두운 녹색을 띤 하늘색, 목은 흰색, 배는 밤색이며 부리는 흑색, 다리는 진홍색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확실히 이 색깔, 푸른색이 눈에 띄는데 어떤 새들은 붉은색을 띠기도 하는 모양입니다. 자, 우리나라에는 비취라고 얘기하고요. 중국에서는 翡翠, 일본에서는 히스이라고 얘기해서 오랜만에 한, 중, 일, 삼국의 어, 한자가 동일한 한자를 쓰고 있다. 모양은 살짝 다르긴 합니다만, 네, 그리고 발음도 비슷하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중국에서는 이 물총새의 경우에는 翠鸟라고 얘기해서 비는 빼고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자, 이 히스이라는 것은 광물을 뜻하고요. 그 다음에 어, 물총새의 경우에는 아예 이름이 다릅니다. 그렇죠? 가와세미라고 얘기해서 비취라고 쓰고 가와세미라고 훈독으로 읽거나 하는 경우가 발견됩니다. 영어로 보자면 만약에 그 비취 옥이라고 한다면 jade나 jadeite 정도로 이야기하고요. 만약에 물총새를 뜻한다라고 하면 아예 kingfisher라는 좀 재미있는 글자를 쓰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jade라는 표현을 옥스포드에 찾아보니까 이것이 어, 어원이 Spanish, 그러니까 스페인어에서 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중국에서도 이 비취라고 하면 翡翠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 새든 아니면 옥이든 다 푸른색 빛깔을 주로 대표하기 때문에 비는 쓰지 않고 예, 취, 조라든가 翠鸟 혹은 취옥, 翠玉라는 것을 주로 쓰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에 보면 원문에 여섯 건 비취가 발견이 되는데 대부분은 새를 뜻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고 새만 뜻하느냐? 그렇진 않고요. 옥도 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조선시대부터도 이미 옥과 새가 혼용되어서 비취라는 음으로 아, 단어로 사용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 천구백삼십오 년 조선일보를 보시면 비취 석계라는 표현이 보이고요. 천구백팔십팔 년 광복 이후에 보시더라도 비취 소재 장신구 작품전이란 말이 있는 것으로 보아 비취라는 표현은 예전부터 중국으로 치자면 뭐 위진남북조, 예, 한나라 때부터 이미 사용되었고 지금까지도 새와 광물을 뜻하는 혹은 청색을 뜻하는 그런 의미로 자주 사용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사백삼십구 번째 시간에는요, 물총새 비, 물총새 취, 혹은 풀을 취 등이 예, 으로 구성된 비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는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 의견 알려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